벌써 봐봐. 벌써 힘들다. <laughs> 어, 힘들면 말해. 언제든 포기할 준비가 다 있어.
별로 안 높아. 저기 사람들 있잖아.
바로 코앞이네? 지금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디로?
내려가는 게 어디야? 저기로 왔어?
아니야.
어, 저기
우리 <laughs> 아니야, 밑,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저긴 아니고 여기, 여기 밑에 아니야?
얘는 탄산이 없어.
<laughs> 전문가네. 그리고 너가 나랑 같은 처지라 다행이야. 같이 얻, 얹혀 살고 있고 결혼도 안 했고 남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laughs>
근데 나는 엄마가 제일 좋아.
갑자기 고백이. <laughs>
아니, 진짜 엄마가 제일 좋아. 엄마 제일 착해. 엔젤.
왠지.
엔젤이랑 살아야 돼. 엔젤이 근데 날 싫어하지.
난 내가 제일 착한데 우리 집에서.
아, 너 악마, 악마. 우리 집에 치면 너 악마.
진짜 아무도 없어. 이 압박감을 견딜 수 있어?
난 밥은 주려고 나한테.
<laughs> 아, 너무 어두운데 여기 어딘지 알아? 우와, 대박. 야, 사람 없다.
편하겠다.
아무 있어? 지금 마무리가 남았다고요. 와, 이 등뼈찜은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가 이거까지 당면까지 줘서 너무 좋아요. 완전 부셔진다. 지금 내가 얼마나 해장을 하고 싶었는데. 역시 거지는 국내산 거지. 우거지.
와, 살이 그냥 부셔진다. 여기가 부산 진고랑 사상구 아시죠? 부산 나 고등학교 때 이후로 안 가봤는데 저 같은 손님을 해장 손님이 꼬실라고 전국적으로 이제 다 배, 배달을 하신대요. 택배를. 아니 그냥 막 뜯어져가지고 손으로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정말 편하다. 우리의 해장을 위하여, 노처녀로 외로워 죽는 친구를 위하여. 그거 아시죠? 이 목뼈는 야들야들한 수입산 목뼈가 최고인가? 근데 거지는 우거지는 한국 국내산이 최고. 우리나라 게 최고. 비켜놔야겠다. 진짜 지금 와 배까지 땡겨. 그 진짜 진짜로 삼십 분밖에 등산을 안 했거든요. 뭐 등산이라고 할 수도 없지. 왜 이렇게, 아 지금 다리는 당연히 후들후들거리고 배까지 땡겨요. 와, 전신 운동이 맞나 봐요. 저 진짜 거의 십 년 만에 가보는 것 같은데. 아가씨처럼 귀엽게.
이게 원래 이것보다 물이 다 적었어요, 조금씩. 근데 제가 물을 안 조금씩 더 넣은 거예요. 와, 완전 부드럽다. 이게 다 이, 삼 인분씩. 이것도 이, 삼 인분, 이것도 이, 삼 인분. 저같이 무식하게 먹지 않는 이상 이, 삼 인분이 맞습니다. 어제 정말 너무너무 너무 좋아요. 저한테 이렇게 큰 행복이. 왜냐면 저는 혼자가 너무 편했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누굴 만나니까 또 너무 좋네. 친구라도 너무 좋네. 어, 어. 오늘은 제가 엄마가 나가는 것까지 확인해가지고 오늘은 아빠 운동 가방도 없어요. 운동을 가시면 좀 늦게 오시거든요. 여기는 왜 진짜 맨날 아침마다 헬리콥터가 뜨지? 여기가 제이에스에이인가요? 제이에이에스? 이렇게 지 아?
요거는 약간 애들한테 매콤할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등표는 우리 소세지 잘 먹겠다. 이건 약간 달콤. 어제 진짜 일, 이 차 가서 술을 그렇게 먹고 안주를 그렇게 먹었는데 진짜 오래오래 있었거든요, 거기에. 거의 점심에 가서 밤 여덟 시에 쫓겨났으니까. 근데 아침에 몸무게 재보니까 살이 빠져있어요. 그래서 또 친구한테 연락을 했죠. 야, 나 이렇게 우리 이렇게 이렇게 처먹처먹 했는데 우리 살 빠졌어. 예. 어, 우리 짹짹이들 산책 나왔네. 여기가 또 어린이들의 그 공원 맛집. 근데 몸무게를 재보니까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빠져있는 거야. 그래서 야, 나 먹, 그렇게 우리 집 먹었는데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더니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어 했더니 자기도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다고. 아, 마지막에 쫓겨나지만 않았어도 한 열두 시 끝났을 거다. 국물이 너무 맛있다. 국물이 이십사 시간 모자라. 감자탕 한 개 끓이면 통, 통뼈. 통뼈라 그러던데? 통뼈, 통뼈. 아니면 그 몸무게 빠진 게 그걸 수분이 빠진 걸 수도 있고, 술을 먹으니까 수분이 빠진 걸 수도 있겠다. 어, 복숭아뼈 아파.
근데 되게 신기했던 거는 거기 소래산 그쪽 가보시면 은행나무가 있는 거 아시잖아요. 거기 은행나무가 진짜 커가지고 막 거기서 사람들 엄청 모여가지고 막 춤추고 노래하고 막 이러는데, 와, 어떻게 딱 거기는 산속이라 그런지 겨울이 다가와서 그런지 사람이 그렇게 빠져나가는지도 몰랐어요. 진짜 엄청 바글바글 했는데 우리는 술 먹고 있다가 어느새 보니까 어두워졌는데 아무도 없어. 와, 진짜 무서워요 거기. 난 행복합니다. 난 행복한 사람이구나. 사실은 그렇게 저처럼 결혼, 연애 뭐 요런 거 애 낳는 거 집착이 없더라고요. 국물이 국물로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친구도 그런 집착이 없는 애라 가지고, 근데 가끔씩 이렇게 딱 핀도가 돌 때, 핀이 돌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우욱 이렇게 올라올 때. 그래서 잘 위로해주고 왔어요. 근데 그 다음은 내 차례 같아요. 이제 내가 욱할 차례. 저는 사계절 중에서 겨울을 타거든요. 여름은 진짜 싫고 겨울은 그렇게 지나다니는 포장마차 보면 왜 이렇게 욱하는지. 이게 같이 오는데 이게 별미예요, 별미. 아니, 물 마른 밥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래서 우리 다음에는 산은 절대 안 가기로 했어요. 이게 다 살이었다니.
이젠 뭐, 어머, 제 벽이 있네. 아, 저는 이 벽만 보면 그게 생각나요. 그 아이유님의 I'm turning for now I like it I thirty-six 날 미워하는 거 알아. 이거 막 벽춤 있잖아요, 벽춤. 사과는 하지 않습니다. 같은 아티스트로서 한번 따라해봤어요. 아유, 뭐 친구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겠네. 더 노예가 되고 싶다. 그때 진짜 저는 회사 다녔을 때 저는 압구정으로 막 다녔었어요. 압구정 그 성형외과 그 길 있죠. 거기에 회사가 있어서 성형외과 거기 길을 쭉 따라가서 좀 골목 들어가서 교회 건물이었어요. 교회 건물인데 회사가 사무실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헬스장이 삼, 우리, 회, 우리 회사가 오 층인가 꼭대기인가? 되게 조그만 거예요. 그래서 저걸 누가 다녀? 근데 알고 보니까 일 대일 헬스장, 일 대일 피티. 근데 거기에 연예인들이 그렇게 왔던 거예요. 에스이에스 유진도, 유진님도 다니고 누구도 다니고, 누구 지금 방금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아, 그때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갈 용기가 안 나고 그래가지고 항상 일부러 그걸 안 후부터 걸어 다녔잖아요. 헬스장에 누구 있는지 보려고. 근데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지? 이게 당일날 세 시까지, 만약에 오늘 세 시까지 주문을 하면은 오후 세 시까지 하면 당일날 발송이 된대요. 그리고 이게 유통기한이 좀 길어가지고 오, 육 개월이어가지고 미리 시켜놓고 냉동실에 쟁여놔도 되고 너무 좋아요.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집 쟁여놓기, 어디든 홈쇼핑이든 어디든 사서 쟁여놓기, 드시지도 않으면서. 끓일수록 우려나는구나. 뜨거워. 근데 다행히 친구가 거의 재택근무를 하는 거라 가지고 바로 옆동인데 딸이 생기면 <laughs> 욕 아니죠? 이거 이거 욕 아닌데, 욕 아닌데? 생기면 막 어, 맛있는 거 먹으면 어디 가면은 뭐 남친이랑 같이 가고 싶다, 남친 생각이 안 나는데 전 그 친구가 생각이 나요. 이것도 몇 개 더 있거든요. 몇 개 더 시켰거든요. 가져가서 남의 집에서 먹어야지. 남의 집에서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는지. 우리 집에서 먹는 것보다 남의 집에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아이고. 이건 식어도 맛있어. 아, 역시 국물을 잊지 못하겠다. 국물이 너무 맛있다. 다행히 어제 술을 먹었는데 다섯 병 먹었는데 진짜 다행히 소주가 아니어서. 근데 그 친구 술 진짜 잘 먹어요. 세 병을 먹는데요. 미친 거지. 너무 늦게 바람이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술을 먹은 지가 오 년, 사, 오 년밖에 안 됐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을 때야. 나는 지금 십오 년이 넘었는데. 나는, 저는 이제, 이제 훅 쳤다가 이렇게 잔잔하게 가는 거고, 걔는 지금 한참 더 올라갈 때요. 지금 세 병 모자라. 한 십 년, 딱 십 년, 십 년 돼야 그때가 최고점이고, 이제 그때부터 내려와서 잔잔하게 저처럼 가는 거지. 아직 좋을 때다, 좋을 때야. 자, 자, 구독, 자, 자, 좋아요, 자, 자, 구독, 자, 자, 좋아요.